견인면허 없어도 카라반 캠핑이 가능하다고?
반갑습니다. 레저 전문 거래 플랫폼 빨리마켓 티비입니다. 다들 바쁘실 텐데 굵고 짧게 매물 소개하고 사라지겠습니다. 이번 매물은 중고 삼 호 매물이며 스타라인에서 만든 에스엘 공공공사 모델로서 Made in Korea 카라반입니다. 이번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공차 중량 칠백오십 킬로그램 미만으로 견인 면허 없이 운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더불어 이천이십 년 삼월 이전에 출고되어 차고지 증명이 필요 없는 작고 귀여운 카라반입니다. 먼저 외관을 보시면 상단에 awning과 어닝 등, outrigger, 개방감 있는 창, 전면 스토리지 박스, 그리고 카라반 내외부 연결 부위가 최소화된 통 에프알피로 제작되어 연식 대비 누수와 하자가 훨씬 적은 매물입니다. 이번엔 내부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을 보시면 어린아이 두 명이 취침할 수 있는 아담한 이 층 침대가 눈에 들어옵니다. 입구 정면에는 주방 공간이 설치되어 있고 상부 수납장 두 개, 이 구 가스레인지, 싱크볼, 냉장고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천정을 보시면 양쪽으로 등이 두 개 달려 있으며 맥스팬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티비 쪽 창을 제외한 나머지 두 개의 창은 모두 오픈이 가능하며 벌레 방지 메쉬창, 블라인드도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. 티비는 브라켓과 연결되어 좌우 조정이 가능하며 이불이 깔려진 베드 하단에는 필요에 따라 수납 공간 또는 디귿자 형태의 테이블 및 소파 공간으로도 변환이 가능합니다. 입구 좌측 하단에는 무시동 히터 토출구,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, 십이 볼트 시가잭, 소화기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다시 봐도 아늑한 이 층 침실은 공간 활용을 정말 잘했다라고 여겨지며 초등학생 정도의 자녀분들이 사용할 수 있기에 입구 좌측 메인 공간까지 포함하면 어른 두 명, 아이 두 명, 총 네 명은 무난하게 취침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는 옷걸이와 수납 공간이 있으며 앙증맞은 거울도 달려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사다리는 고리를 걸어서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. 크지 않은 공간을 적절하게 활용하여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중고 삼 호 카라반 매물입니다. 견인 면허, 차고지 증명도 필요 없으니 입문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상세 스펙과 옵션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